어느 시대든 돌이켜보면 이 사회를 경악하게 만든 강력범죄나 잔혹범죄는 늘 있어 왔어요. 요즘엔 제가 잘 다루지 않는 그런 백 년도 넘는 사건들 있잖아요. 이런 사건에 있었던 범죄자들, 그들의 잔혹성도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잔혹성만 놓고 보면 그래요. 그런데 이천 년 이후에 범죄 양상을 보면 이전과는 조금 다른 패턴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과거에는 생계형 범죄, 뭐 원한이나 치정에 의한 살인 이런 것들이 주를 이뤘다면 확실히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저지르는 범죄가 아니라 꼭 뭔가 범죄를 위한 범죄를, 살인을 위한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등장을 해요. 그런 범죄자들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사건도 딱 이 시기, 이천사 년에 발생한 사건인데요. 아마 유튜브에서는 한 번도 다뤄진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범인의 과거도 그렇고 범행 수법 자체가 엄청나게 끔찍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사 년 당시에 이 정남규, 유영철 사건에 묻혀서 그냥 조그맣게 이 어떤 신문의 한 귀퉁이에 소개되는 정도로만 그쳤던 사건입니다. 부디 끝까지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런 짓을 저지를 수가 있는지 인간 실격이라는 말이 저절로 떠오르는 그런 사건입니다. 왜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그 당시에는 강력범죄가 막 터지니까 언론 보도가 좀 자제됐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끔찍한 범행과 이 가슴 아픈 사건의 전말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이천사 년 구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경이었어요. 강원도 강릉시의 포남동, 이 포남동의 한 주택가에 한 남성이 퇴근 후 집으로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자마자 이 남성이 살면서 정말 상상조차 해보지 않았던 끔찍한 광경을 눈으로 보게 돼요. 방 안에서 끔찍하게 숨져 있는 아내를 발견하게 된 거죠. 사망자의 신원은 당시 이십칠 세의 주부 정 씨였어요. 정 씨의 얼굴을 비롯한 온몸은 상처와 피로 가득했습니다. 누군가 심하게 폭행한 흔적으로 보였죠. 양손과 양발은 포대기 아시죠? 그 끈으로 결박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성범죄를 당한 듯 강하게 저항을 한 흔적이 몸 이곳저곳에서 발견이 됐어요. 너무 마음이 아팠던 장면은 여기서부터인데 이 엄마의 시신 위에 다섯 살, 두 살 남매가 울다 지쳐 잠들어 있는 거예요. 이걸 본 아빠가 과연 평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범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 신 씨는 경찰에 곧바로 신고했고요. 신고를 접수하고 출동한 강릉경찰서 강력팀이 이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판단한 뒤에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합니다. 현장 모습을 보면 이 숨진 정 씨의 목에 뭔가로 강하게 압박된 그런 흔적이 보였어요. 질식으로 사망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죠. 검안 결과 성폭행을 당한 흔적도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이 아침에 출근할 때까지만 해도 정말 평범한 그냥 하루의 시작이었거든요. 평소하고 다름없는 그런 일상이었기 때문에 범행 추정 시각은 남편이 출근한 이후부터 퇴근 전, 요 사이로 지금 판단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아마도 그 시각에는 이 집에 남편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의 짓일 가능성이 높겠죠. 사라진 금품은 없었느냐? 있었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피해자 정 씨의 현금카드 한 장, 그리고 현금과 통장이 들어있는 지갑이 사라졌어요. 금품을 노린 강도의 소행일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경찰이 일단 유력한 용의자를 찾으려고 이 사건이 발생한 정 씨 집 인근에 있었던 폐쇄회로 씨씨티비 화면부터 분석을 합니다. 누군가 있기는 했어요. 십사 일 오후 두 시경에 어떤 수상한 남성의 행적을 발견하게 된 거죠. 누구였을까요? 수상한 남성, 이 동네 주민이 아니었습니다. 행동하는 것부터가 이상했어요. 마치 뭔가를 꼭 범행 대상을 찾는 것처럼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거예요. 이 주택가를 탐색하는 듯한 그런 수상한 행동을 계속 반복을 해요. 사실 이 사건에 대한 뭐 당시의 기사나 사진 자료 같은 것들이 거의 없다 보니까 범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검거가 됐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기록된 자료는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나마 다행히 피해자가 살던 그 주택가에 씨씨티비가 설치가 돼 있었고 이걸 분석한 결과 사건 발생 당일에 이 부근을 계속 어슬렁거리던 수상한 남자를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한 뒤에 추적을 했다라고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경찰이 사건 발생 오 일 만인 구월 십구일 이십칠 세 주부 정 씨에 대한 살인 혐의로 누군가를 검거하는데요. 삼십팔 세의 남성 최 씨였습니다. 그리고 순순히 최 씨는 자신의 범행 사실을 인정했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었냐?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최 씨는 일정한 주거지가 없었고요. 직업도 없이 여기저기 그냥 떠돌이 생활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주소지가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범행 대상을 찾을 때는 어쨌든 본거지가 강릉이다 보니까 이 일대로만 계속 돌아다니면서 대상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최 씨에게는 자신의 손에 그렇게 끔찍하게 죽어간 어떤 피해자에 대한 반성의 김이나 미안함이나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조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말 눈을 씻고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래놓고 범행 동기에 대해서 사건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해요. 어디 티비에서 봤나 봐요. 어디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신 그런 남탓하기인데, 일을 해봤자 계속해서 해고만 당했다. 이 모든 것은 나를 해고한 사회와 고용주 탓이다. 고용주와 사회 탓이면 그들을 향해 목소리를 낼 것이지 왜 아무 힘없고 방어하기조차 어려운 주부에게 그런 끔찍한 짓을 저지르냐는 거죠.
이놈 과거를 들어보면 그냥 범죄에 중독된 삶이에요. 고용주고 사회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최 씨의 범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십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에 열두 살 여아를 폭행하고 주택에 침입해서 금품을 훔친 죄로 처음 감옥살이를 시작했고요. 출소한 뒤에도 몇 달 만에 계속 비슷한 범죄를 저지르면서 네 차례나 교도소에서 실형을 살았던 그런 놈이었어요. 이게 일을 하면서 잘린 게 아니라 감옥에 들락날락거리느라 일을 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최 씨는 강도강간 혐의로 안양교도소에서 삼 년 칠 개월간의 복역을 마치고 이천사 년 오월 십팔일에 출소를 하거든요. 근데 출소를 하고 고작 사 개월 만에 지가 과거에 했던 그 비슷한 유형의 범죄를 또다시 저지른 거예요. 몇 번을 똑같이 반복했는데 계속 사회로 내보내는 이 상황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더 충격적인 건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최 씨의 여죄들이었어요. 출소 이후에 했던 짓들. 최 씨가 저지른 범행이 이번 사건의 피해자를 살해한 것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자, 이번 사건은 출소 사 개월 만에 저지른 범행이었잖아요. 그에 앞서서 출소 두 달이 지날 무렵인 이천사 년 칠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경에 강릉시 노암동의 한 주택가를 최 씨가 배회를 하다가 어느 집 문이 열려 있는 걸 확인을 해요. 그리고 망설임 없이 그 집으로 들어갑니다. 마침 그 집에 이십일 세 여성 신 씨가 혼자 있었거든요. 이 여성을 정말 정말 마구잡이로 때리기 시작해요. 이 최 씨는 여성에게 조용히 하지 않으면 죽이겠다 이렇게 협박을 한 뒤에 주먹으로 계속해서 신 씨의 얼굴, 가슴, 복부를 마구 폭행합니다. 그리고 축 늘어진 이 여성의 양손과 양발을 결박한 뒤에 성폭행을 시도했는데 이 피해자분이 계속해서 몸을 비틀면서 저항을 하고 소리를 질렀던 거예요. 이렇게 범행이 미수에 그쳤던 거죠. 불행 중 다행으로 성폭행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얼마나 놀라고 무섭고 많이 다쳤겠어요. 이 과정에서 피해자가 입은 상처가 너무나도 끔찍한 수준이었습니다. 얼굴에 좌측 외상성 안와 내벽 골절상이라는 심각한 상해를 입게 돼요. 얼마나 얼굴을 때렸으면. 그렇게 사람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최 씨는 피해자의 휴대폰과 사십만 원가량의 금품을 강탈하여 도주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범행에 나선 게 이날로부터 열흘이 지난 팔월 이일이었어요. 시간이 오후 한 시였는데 왜 이렇게 대담하게 밝은 대낮을 범행 시간으로 정했을까? 오늘 사건도 오후 두 시에 발생한 사건이었거든요. 다 계획이 있었던 거죠. 대부분 그 시간에는 자녀만 있는 집이던 뭐 아니면 신혼부부만 있는 집이던 남성들은 대부분 일을 하러 나가고 아이들을 뭐 어린이집에 보내고 난 뒤에 여성 혼자 있는 시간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걸 좀 노린 것으로 보여요.
자, 그렇게 열흘 뒤인 팔월 이일 오후 한 시경 최 씨는 대담하게도 이전 범행을 저질렀던 노암동을 또다시 찾습니다. 노암동 주택가 여기에 또 와서 또 계속 서성이다가 창문이 열려있는 집을 또 발견을 해요. 그리고 즉시 창문을 통해 안쪽으로 침입을 합니다. 이때도 집 안에는 채양이 혼자 있었어요. 최 씨는 앞선 사건에서 했던 짓을 그대로 하면서 얼굴을 무차별 폭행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양손을 결박한 뒤에 성폭행하고 피해자의 현금 이만 오천 원을 빼앗아 달아나요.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사건의 피해자도 우측 안와골절상을 입게 돼요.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좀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연달아 범행을 저지르는데 안 잡히고 있냐. 범인 스스로가 그걸 가장 잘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 같은 짓을 계속하는데 안 걸리네? 경찰이 추적을 안 하네? 이때부터 완전 자신감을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앞선 최양 사건 이후 불과 삼 일 만인 팔월 오일, 이번에도 오후 한 시 십 분경 강릉시 옥천동에 위치한 원룸텔에 잠입합니다. 지난번 범행 때와 마찬가지로 출입문이 열려있는 집을 찾았고요. 곧장 안으로 들어가서 범행을 시도해요. 피해자는 당시 삼십오 세의 김 씨였습니다. 앞선 두 범행 수법과 똑같았는데 이때는 자신감과 대담성이 완전 극에 달한 때였거든요. 이전보다 피해자에게 더 가혹하고 잔인한 폭행을 휘둘러요. 전선으로 양손을 묶은 뒤에 반항하면 뭐 눈알을 뽑아버리겠다. 이렇게 협박을 하면서 실제로 안구를 공격하기도 했어요. 어떻게 이런 놈이 세상에서 조용히 묻힌 거죠? 범인은 피해자를 성폭행한 뒤에 현금 만 원을 챙겨 달아납니다. 이 피해자분이 그 앞선 두 피해자분들에 비해서도 가장 깊은 중상을 입었다고 해요. 당시 이 사건에 대한 판결문을 참고하면 우측 안와부 좌상을 입었다고 나오는데 치료기간이 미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치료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야. 장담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치명적인 상해를 입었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안구 자체를 공격하기도 했었고요. 피해자들이 다 생존한 상태라고 해도 살아가면서 그 충격을 어떻게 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심리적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겠죠. 더 화가 나는 건 이 살인자가 경찰 조사에서 했었던 말이에요. 피해자들이 겉으로는 싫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강간당하는 걸 즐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말 말이라도 못했으면 그냥 짐승이라고 생각하고 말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서 세 명의 여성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해를 입힌 최 씨가 또 다른 범행 대상을 찾아 나섰고 그 마지막 타깃이 된 피해자가 바로 주부 정 씨였던 겁니다. 이천사 년 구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십 분경 최 씨는 또다시 성욕을 풀고 돈을 훔치기 위한 범행 대상을 찾기 시작해요. 그러던 중에 강릉시 포남동에 위치한 어느 주택을 가만히 눈여겨보게 된 거죠. 정 씨의 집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몰래 들어가지 않아요. 계획이 또 바뀌었어요. 정 씨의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고 혹시 여기 땡땡땡이라는 사람 세들어 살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접근을 했던 거죠. 이 말에 정 씨가 의심 없이 문을 열어줬는데 어떤 저항을 하거나 대답을 할 틈도 없이 다짜고짜 오른쪽 주먹으로 정 씨 얼굴을 엄청 세게 가격을 해요. 그리고 양손으로 목을 움켜잡고는 저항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정 씨를 안방으로 끌고 가 바닥에 눕힙니다. 그리고는 놀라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정 씨의 얼굴과 가슴을 다시 수차례 폭행하고 발로 세게 짓눌러요. 얼마나 놀라고 고통스러웠는지 완전 정 씨가 진짜 그 공포와 고통으로 패닉 상태에 빠져버립니다. 그렇게 정신이 막 혼미해져가는 그런 과정에서 정 씨의 팔과 다리를 안방에 있던 포대기 끈으로 결박을 해요. 근데 이때 갑자기 밖에서 자동차 클랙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자, 제가 끝까지 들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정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너무 충격을 받으실 것 같지만 하나씩 천천히 상황을 전해드릴게요. 이 클랙슨 소리가 뭐였냐면 정 씨에게 다섯 살 난 아들이 있었잖아요. 이 아들이 유치원에서 돌아올 시간이었던 거예요. 유치원 차량에서 울린 소리였습니다. 엄마가 마중을 나와 있어야 되는데 안 나오니까 밖에서 경적을 울린 거예요. 이 이후에 최 씨가 어떤 짓을 했을까요? 그야말로 정말 경악스러움 그 자체였습니다. 최 씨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요. 정 씨를 결박해 놓은 상태에서 태연하게 밖으로 나와요. 그리고 유치원 교사로부터 정 씨의 큰아들을 넘겨받습니다. 이렇게. 심지어 아빠 행세까지 하면서 오늘 유치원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보고까지 받아요. 선생님한테. 그 뒤에는 아이를 안아들고 자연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아이는 낯선 아저씨가 아빠 행세를 하면서 자기를 데리고 들어가는데도 저항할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러기엔 너무 어리고 상황 판단 자체가 어려운 나이일 겁니다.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러웠으니까요. 선생님도 의심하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최 씨는 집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때부터 아이가 보는 앞에서 꿈틀거리며 저항하는 정 씨의 목을 발로 짓밟으면서 계속해서 끔찍하게 유린합니다. 심지어 그 방 안에는 큰 아들보다 세 살 어린 딸까지 있었어요. 최 씨의 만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종 목적은 성폭행이죠. 모두가 공포에 질려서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하고 있는 가운데 그는 기어이 성폭행을 해요. 그러는 와중에도 정 씨는 죽는 순간까지 반항을 하면서 혹여 최 씨가 해치기라도 할까봐 저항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끝내 목이 졸려 사망하게 된 거죠. 정 씨의 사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였어요. 사망하기까지 피해자가 겪었을 고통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거예요. 신체적인 고통 말고도 자녀들이 그 장면을 모두 보고 있었다는 그 사실, 그리고 또 다른 가해를 할 것에 대한 두려움까지 얼마나 고통스럽고 두려웠을까요?
살인자 최 씨는 본래의 수법대로 정 씨가 사망하자 집안을 뒤져서 정 씨의 통장에 들어있는 지갑과 주민등록증, 현금 만 원과 현금카드 한 장을 훔쳐 그대로 달아납니다. 만약에 붙잡히지 않았다면 이놈도 분명히 연쇄살인범이 됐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요. 점점 더 이 범죄의 질이 약해지기도 했었고요. 경찰은 강도 강간 및 살인 혐의로 최 씨에게 구속영장을 신청했고요. 이천사 년 구월 이십삼일 최 씨는 구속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집니다. 재판 과정과 결과 전해드리고 사건 마무리할게요. 일 심 재판부는 피고인 최 씨에게 강도 강간 및 살인 혐의를 적용하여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어떻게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 어머니를 무참히 강간하고 살해하기까지 한 인면수심의 범죄자에게 사형이 아닌 무기징역을 선고했느냐. 역시나 최 씨의 불행한 가정 환경이 참작됐어요. 불행한 가정 환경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 살아갈 그 자녀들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줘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피해자들도 마찬가지죠. 재판부는 부모의 이혼 이후 어려서부터 계속 불행한 성장기를 보내왔다는 그 사실을 인정해줬고요. 그렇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었던 거예요. 이천오 년 삼월 이십삼일에 열린 이심 재판부도 최 씨에게 원심과 같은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재판부는 유사한 범죄를 저질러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네 번이나 실형을 살았던 전과가 있는데도 출소한 지 불과 두 달 만에 이와 같은 일을 또 벌였다. 그걸 알면서 이렇게 판단을 내리냐고. 일정 기간의 수용생활만으로 교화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워 보이므로 무기징역을 선고한다. 최 씨가 가정주부를 성폭행하려고 하면서 여러 번 때려 숨지게 했을 때 이 과정을 눈앞에서 모두 지켜본 자녀들이 아직까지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등 한 가정이 철저하게 파괴되기도 했다. 이렇게 양형의 이유를 밝힙니다. 우리나라는 답이 없어요, 정말. 이렇게 최 씨는 무기징역이 확정됩니다. 제발 가석방되는 일은 없길 바래요. 근데 지금 이십 년 됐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앞서 제가 판결문 내용에도 언급을 했었지만 이 사건 이후에 정씨 가정이 정말 산산이 부서져요. 아내의 죽음을 목격한 남편은 매일 술 없이는 잠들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렸고요. 특히 그 엄마가 눈앞에서 죽는 모습을 목격한 큰 아이는 사건 이후에 포대기를 온몸에 감고 돌아다니는 등의 이상행동을 보이면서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작은 아이는 가구와 그 가구의 틈 사이에서만 간신히 잠을 잘 수 있었다고 하고요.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렇게 힘들었음에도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치료를 지속하지 못하고 중단한 채 결국 조부모 손에 맡겨져서 성장을 했다고 해요. 이십 년 가까이 지금 시간이 지나서 지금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을지 모르지만 아무리 시간이 흘렀다 해도 그때의 충격과 상처는 결코 쉬이 가라앉을 수 없을 거예요. 정말 제가 이 채널 운영하면서 드릴 수 있는 도움이 있다면 드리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정말 부디 그때의 트라우마를 정말 조금이라도 극복을 하고 어딘가에서 잘 살아가고 있기를 정말 간절히 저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모두 바라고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이천사 년 강릉시 포남동에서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